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견된 북한 군인 이 사단 전체가 극도의 스트레스에 빠져서 대참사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 현실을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자, 북한 군 집단이 지금 완전히 죽음의 올가미에 갇혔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포로가 되지 말라. 포로가 되거나 도망을 칠 경우에는 뒤에서 사살대가 그들을 겨냥한 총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구 쏘고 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북한 군인들이 열받아가지고 러시아 군인을 죽이는 이제 그런 사고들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젤렌스키 대통령이 북한 군인들을 포로로 잡게 되면 러시아에 갇혀있는 우크라이나 포로와 바꾸겠다, 교환하겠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북한 군인들에게 사형 선고입니다. 내가 일부러 포로가 돼가지고 우크라이나에 오게 되면 나는 자유국가 대한민국으로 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다시 북한 쪽으로 보내게 되면 이 사람은 그냥 북한에 끌려가가지고 정치범 수용소에 가게 됩니다. 또 여차하게 되면 처형까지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포로 교환돼가지고 북한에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북한 군인들이 포로도 안 되고 도망도 못 가고 할 바에는 그냥 죽자, 자살밖에는 길이 없다. 이런 이제 삼중고가 지금 몰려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전쟁에 참여해서 탈출구가 없는, 테러가 없는 북한 군인들이 이 고통에 못 이겨서 자살하는 경우가 발생한 것으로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세 가지 올가미가 얽혀가지고 북한 군인들은 최악의 스트레스에 직면했고, 이 최악의 스트레스가 최악의 참사로 지금 연결되고 있습니다. 자, 참사의 징후는 뭡니까? 북한군이 주적은 우크라이나 군대가 아니라 자기들을 감시하고 자기들을 그 죽음의 골짜기로 내모는 러시아 지휘부를 갖다가 습격해가지고 이걸 다 처치시키는 게 그게 참사가 아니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 북한군 내에서도 서로 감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도망가자 할 때 이걸 반대하거나 보위부 스파이들이나 자, 이런 것들은 같이 전장에 나간다고 끌고 나가서 쏴 죽이게 되면 그 누가 압니까? 그러니까 북한군 내에서도 지금 그런 아수라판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실제로 지금 우크라이나 군에 체포된 러시아 군인들이 하는 말이 북한군은 공포의 군대다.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에 내몰아가지고 우크라이나 군인들을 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을 막 쏘고 있어가지고 북한군에 희생된 러시아 소대가 발생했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북한 군인들의 총구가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는 이제 그런 아주 위험천만한 상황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희망이 있고 또 이제 탈출구가 있어야 이 사람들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어가지고 뭔가 참기도 하고 인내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 북한 군인들은 지금 당장 죽을지도 모릅니다. 이미 몇 차례 전쟁을 통해서 백 명 이상의 지금 사망자가 났고 이백 명 이상이 지금 부상자가 났기 때문에 그게 바로 이제 뭐 며칠 전 얘기이기 때문에 매일 지금 백 명, 천 명씩 나오기 시작하면 북한군의 이 극도의 스트레스는 대참사로 계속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북한 군인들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포로가 되더라도 러시아에 잡혀있는 이 군대와 맞바꿈하겠다고 하니까 이걸 다 듣고 있는 북한 군인들이 아, 이거 도망쳐봐야 이거 뭐 아무런 소득이 없지 않냐 해가지고 지금 이 판 사 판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그냥 러시아 군대도 마구 쏘고 자기네끼리 마구 쏘고 이래가지고 지금 전장이 완전히 아수라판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젤렌스키 대통령의 심정은 뭐냐? 대한민국 정부가 얘네들을 데려가고 싶으면 무기 내놓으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우물쭈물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러시아라고 하는 우리가 앞으로의 시장을 놓치기는 힘들기 때문에 대량의 무기는 보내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북한 군인들을 대량으로 한 천 명 이상이 만약 탈북에 성공해서 대한민국으로 온다고 한다면 이거는 북한 정권이 완전히 붕괴되는 결과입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러시아로 파견된 북한 군인들이 도망쳐가지고 대한민국 천 명이 왔다? 이 소식이 북한 내부에 알려지는 순간 김정은 정권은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막기 위해서 지금 김정은이가 뭐라고 있습니까? 푸틴과 짜가지고 도망자를 뒤에서 막 쏘면서 학살을 하고 있습니다. 학살을. 그리고 북한 군인들을 총알밥으로 내몰아가지고 그 얘네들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딱 보면 알지 않습니까? 러시아 지휘부가 러시아 군인 이자들이 북한군을 가장 위험하고 힘든 부분에 내몰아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꼬라지가 됐습니다. 자, 북한 군인들이 바보가 아닌 이상 몇 번 해보게 되면 얘네들이 우리를 다 죽이려고 하는구나. 꼭지가 돌아서 지금 도망가야 되는데 가봤자 지금 다시 돌려보낸다고 하니까 이게 도대체 여기 무슨 꼴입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빨리 결단을 하셔가지고 이 돌파구를 열어야 됩니다. 젤렌스키 대통령한테 우리가 뭐 당장 살상 무기를 못 준다고 하면 다른 거라도 많이 왕창 줘가지고 북한 군인들이 잡히는 거는 백 퍼센트 대한민국으로 데려오겠다. 빨리 천명을 하십시오. 빨리. 빨리 이거를 갖다가 매듭을 줘야지 북한 군인들이 그 소식을 아는 순간 그냥 무더기로 전장을 이탈해가지고 대한민국으로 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김정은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자기를 지키는 폭풍군단 특수부대 최강의 부대라고 자랑하고 있는데 이 폭풍군단 애들이 몇천 명이 도망쳐가지고 대한민국으로 왔다고 하게 되면 김정은의 꼬라지는 뭐가 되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김정은 정권이 무너지는 겁니다. 자, 이런 확실한 결과, 눈에 보이는 우리의 승리, 뻔히 놓고도 대한민국이 이거를 활용하지 못하면 이건 정말 대한민국 무능한 거다. 정말 무능한 겁니다, 여러분. 빨리 우리 정부는 우크라이나 정부와 협력을 해가지고 모든 북한 군인들이 우크라이나로 올 경우에 대한민국으로 다 우리가 끌어오겠다, 다 데려오겠다, 책임지겠다. 이 선언을 빨리 해야 됩니다. 빨리 해가지고 대량으로 탈북을 시켜가지고 김정은을 갖다가 왕창 무너지게 만드는 그런 이제 효과를 우리가 봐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일부 찌질한 사람들이 탈북자가 데려오게 되면 뭐 우리가 뭐 비용도 많이 주고 뭐 우리도 못 사는데 뭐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애를 안 낳아가지고 인구 절멸 시대에 왔지 않습니까?
아니 이십 대 청년들이 막 떼거지로 오는데 우리가 안 받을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돈을 주고 막 애를 낳으라고 막 하는데, 아, 몇천 명이 온다는데 이거는 하다못해 만 명이라도 오면 얼마나 큰 자원입니까 이게. 자, 그래서 탈북자를 우리가 받는 것, 특히 북한 군인들, 특수군단들이 오는 것들을 받는다는 것은 통일 비용을 줄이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희생 없이 평화적으로 북한을 주저앉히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저비용 고효율 효과를 낼 수 있는 이 방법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도 안 하게 되면 대한민국은 문을 닫아야 됩니다. 최소한 이 정도는 해, 해줘야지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국가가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북한 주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자, 북한 주민의 모든 것을 대한민국이 책임진다. 이런 자세를 우리가 가질 때 이천삼백만 북한 동포들이 대한민국으로 왕창 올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하루빨리 통일의 길을 열기 위해서 우리 정부가 적극 나서서 우크라이나 정부와 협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